오늘 오후 8시부터 임신부 코로나19 백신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당진시가 국제교육도시연합 아태 네트워크 지역회의에 참가했습니다. 폐합성수지 재활용과 순환경제 활성화를 위해 당진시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최근 당진시가 화력발전 지역자원시설세 세율 인상을 위해 타 지자체들과 관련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8일 오후 8시부터 임신부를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임신부 대상 백신 예방접종 사전 예약은 8일부터 시작되며 접종은 열흘 뒤인 18일부터이며 임신부는 사전 예약 기한이 따로 없어 예방접종 사전 예약 홈페이지나 콜센터를 통해 수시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 시 본인이 직접 임신 여부나 출산 예정일 등 정보를 입력하여 접종 전 의료진이 이를 알 수 있도록 해 이상 반응 모니터링에 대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접종 후 임신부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기 위해 예방접종 3일, 7일, 3개월, 6개월 후 문자 알림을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일부 임신부에 대해서는 등록하여 추적 조사도 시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임신부가 코로나19 고위험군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 필요성과 이득이 높다고 판단해 코로나19 예방접종을 권고하였고 기저질환이 있거나 임신 초기인 경우는 접종 전 산모와 태아의 상태를 진찰받고 접종받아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한국에서 개최된 국제행사인 제10회 국제교육도시연합 아시아 태평양 네트워크 지역회의에 참가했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은 지난 6일과 7일 이틀간 안동시에서 개최된 국제교육도시연합 아시아 태평양 네트워크 지역회의에서 교육 소외계층을 위한 당진시의 평생학습 지원 사례와 함께 포스트 코로나 시대 평생학습의 방향에 대한 의견을 전했습니다. 2021년 교육부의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운영사업에 선정된 당진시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평생학습 지원을 확대했으며 민관협약을 통해 사각지대 장애인 학습자를 발굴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학습하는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시는 교육 소외계층에 대한 학습 지원뿐만 아니라 코로나19로 인한 대면 교육 제한에 따라 정보 취약계층인 중장년과 노인을 위한 디지털 생활 문해 교육을 활발히 추진 중이며 교육의 양극화 현상을 줄여나가고자 지속적으로 노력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당진시는 유네스코 글로벌 학습도시 회원도시로서 오는 27일부터 30일까지 인천 연수구에서 개최되는 제5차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 컨퍼런스에 참가해 당진시 맞춤형 평생학습 정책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폐합성수지의 업사이클링을 통한 자원재활용 및 순환경제 활성화를 위해 당진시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은 김홍장 당진시장과 김용순 그린폴리텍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폐합성수지를 이용해 생산되는 재활용품 구매 활성화, 폐합성수지의 무상 처리 등 지역 환경 개선을 위한 폐합성수지 자원의 재활용 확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본 협약을 통해 그동안 소각으로 처리됐던 폐합성수지가 하수도용 파이프의 원료로 사용되면서 폐기물 처리 비용 절감과 함께 환경오염 방지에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김홍장 시장은 당진시는 폐합성수지의 자원 재활용을 위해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상호 간의 협력을 통해 자원 재활용 및 순환경제 활성화에 우리 시가 앞장설 수 있는 발판을 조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화력발전 지역자원시설세 세율 인상을 위해 화력발전소가 있는 지방자치단체들이 최근 회의를 갖고 관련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1일 당진시를 비롯한 충남도, 보령시, 서천군, 태안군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화력발전 지역자원시설세 세율 인상 추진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는 세율 인상 추진 관련 경과보고에 이어 화력발전 피해가 전국적임을 부각하기 위해 전국회의 준비 및 입법화를 위한 대응 방안 등 다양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화력발전은 다량의 대기오염물질 배출로 주민들의 피해가 크나 원자력 등 타 발전원 대비 낮은 표준세율이 적용되어 환경개선 사업 등 늘어나는 재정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당진시 등 도내 4개 지자체와 충남도는 지난해 공동연대를 구성하고 타당성 연구 공동참여, 중앙정부 건의 등 화력소재 전국자치단체 공동대응 기반 마련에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관내 지역 대학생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자 당진시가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지원 대상은 한국장학재단에서 2016년도 2학기 이후 학자금을 대출받은 대학생, 휴학생으로 본인 또는 직계존속이 당진시에 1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며 소득분위 기준액이 8분위 이하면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단 3자녀 이상 다자녀 가정인 경우 소득분위에 관계없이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원 내용은 2016년도 2학기 이후 대출받은 학자금의 2021년도에 대한 발생이자이며 신청은 이번 달 4일부터 오는 11월 19일 오후 6시까지 당진시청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과 방문 신청이 가능하고 우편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올해 12월 중 1년간 발생한 이자에 대해 한국장학재단 대출금 상환계좌로 직접 상환되며 상환 처리된 내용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이 대학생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는 데 작게나마 도움이 돼 학생들이 학업 및 취업 준비에 전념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28일부터 당진시에 개최 예정이었던 충남도민체전이 코로나19 확산세로 취소됐습니다. 당진시와 당진시 체육회에 따르면 최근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당진시가 충남도 체육회에 도민체전 취소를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2021 충청남도 체육대회는 10월 28일부터 31일까지 나흘간 당진시에서 개최되며 코로나19 확산세로 인해 무관중으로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당초 2020년에 개최 예정이었던 대회가 코로나 여파로 올해로 연기된 후 이번에 당진시가 도체육회에 취소 요청을 하게 된 것인데요. 코로나 장기화 여파로 충북, 강원도 등 타 시도에서도 도민체전이 취소 연기되고 있는 가운데 충남도도 취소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당진시 체육회 관계자는 당진시가 도체육회에 도민체전 취소를 요청했고 충남도 체육대회위원회에서 이번 주 내로 개최 여부 최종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당진시에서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종교문화여행 치유순례 프로그램 길 위로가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종교문화 자원을 활용해 신관광자원 발굴과 치유관광 영역 개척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 기여를 위해 추진되는 사업이며 미담문화 콘텐츠 연구소가 주관해 지난 8월 김대건 신부 탄생 기념행사와 연계하여 1회차를 완료했고 오는 10월과 11월에 걸쳐 총 7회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당진시의 종교 문화를 힐링 여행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가족, 청소년, 외국인 등 다양한 계층이 참여하는 콘텐츠가 예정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참여 및 문의사항은 당진 종교문화 치유여행 길 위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김대건 신부 탄생지인 솔매성지에서는 10월 9일부터 도예가 김종숙 작가의 전시가 개최되고 이번 전시는 도예 작품 40여 점으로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을 기념해 제작했으며 10월 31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당진 해나로쌀 조합에서 윤동현 당진부시장, 국립식량과학원, 충남농업기술 관계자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당진 특화 최고품질 벼품종 선발을 위한 현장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평가회는 국립식량과학원 품종선발 실증 연구사업 추진, 품종선발 비교 시험포 운영 등과 함께 최고품질 벼선정 2년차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종자를 선발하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서 우리 지역에 적합한 품종을 선발해가지고 도복도 안 되고.
평가회에서 선보인 품종은 모두 9가지로 2가지 품종을 제외하면 모두 국립식량과학원에서 육성한 품종입니다. 참석자들은 현장에서 벼 품종별 줄기 길이, 이삭수, 병충해 및 도복 여부 등의 벼 생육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들은 후 향후 선발 품종 재배 및 공급 방안, 당진 지역 특화 쌀 발전 방안 등에 대해 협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센터는 오는 10일 12월에 소비자와 농협 관계자로부터 품종별 밥맛에 대한 평가를 받고 설문을 통해 최고 품질 벼 품종을 선발할 예정이며 선발된 품종은 내년도 신품종 재배단지 조성 사업에 반영하고 2023년도 센터의 직영채종포와 비교 시험포에 심어 품종 특성과 품질을 지속적으로 비교하고 관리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농민들의 소득 보전을 위한 농업직불금을 부정수령하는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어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어기구 의원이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5년간 농업소득 직불금 부당수급 현황에 따르면 2016년부터 지난해까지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직불금을 신청하여 수령하고 적발된 건수는 총 219건으로 부정수급된 금액은 총 6억 6,593만 원이며 이 중 미환수된 금액은 2억 원이 넘습니다.
2014년부터 시행된 농업소득보전법은 지난해 5월 농업농촌의 공익기능을 증진하는 농업농촌 공익직불법으로 전부 개정되어 시행 중이지만 공익직불제 시행 이후인 올해도 실제 농사를 짓지 않아 직불금 지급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허위로 직불금을 신청하여 부정수령한 건수가 17건, 총 4,444만 6천 원이었습니다. 어 의원은 농업직불금 수혜가 실제 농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기존 직불금 부당수령 사례 분석을 통한 방지책 마련과 직불금이 농업농촌의 공익적 기여에 대한 지원이라는 개정안의 취지가 실현될 수 있도록 농가 인식 제고 방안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지난 2일 당진시 대호지면 태양광 반대대책위원회가 태양광 설치 사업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집회는 창의사에서 출정식을 갖고 태양광 설치 사업을 강력히 규탄하며 삭발식을 진행했으며 트랙터를 동원해 대호지면과 간척지 일대를 행진하며 반대 시위를 벌였습니다. 태양광 반대대책위는 태양광 사업은 신재생 에너지 사업이라고 하지만 사업자의 불신과 주변 환경에 대한 변화로 사유재산의 지가 하락과 농업의 침체가 예상된다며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할 시에는 국가가 대호지면 간척지 일대를 신재생 에너지 산업단지로 지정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태양광 사업자가 마을 발전기금이라는 명목으로 현금을 지급하며 조합원으로 가입시키고 이로 인해 마을 주민 서로 간의 분열을 조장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부는 농업진흥지역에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도록 일부 개정안 농지법에 의거하여 매 3년마다 그 타당성을 재검토해 개선 등의 조치를 명시하고 있는 바 염해 측정 방식의 재검토와 마을 주민 수용성에 대해서 철저한 심의를 요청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태양광 발전 사업은 당진시 대호지면 사성리 적서리 일원에 1단계 50메가와트를 시작으로 최대 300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 개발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한우 가격 상승으로 2023년까지 사육과잉 기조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향후 한우 가격 폭락 등의 경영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당진시에서는 한우 수급 불안정 해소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농촌경제연구원은 국내 한우 사육 두수가 평년 297만 마리를 유지하는 데 비해 2021년 현재는 343만 마리 정도로 2023년 345만 마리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한우 산업 불안정을 해소하기 위해 당진시에서는 한우 개량 분야 6개 사업 1억 9,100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으며 특히 사육과잉 기조 해소를 위해 저능력우의 조기 대토를 유도하고 우량 암소 선발을 위한 유전자 분석 컨설팅 사업 등에 대해 내년도 예산을 증액 요청하는 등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당진 축협에서는 선제적인 경산우 감축을 위해 경산우 비육 지원 사업을 오는 11월 30일까지 한우 번식우 농가를 대상으로 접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현재 지속적인 사료 가격 상승 및 한우 사육과잉 기조 지속에 따른 향후 한우 농가 경영 위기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측된다며 관내 한우 농가의 수급 안정을 위해 시는 다양한 관련 시책을 적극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으차으차 커져라 커져라 아롱다롱 예쁘게 커져라. 나나나나 해나루야, 너랑 나랑 같이 크자. 당당당당 바다당진 나나나나 해나루야. 당진 해나루.